들으셨잖아요. 좋은 일이 생기실 겁니다. 우와! 꼭, 꼭 생기시길 제가 제 기도하면서 여러분 기도도 다 얼굴 생각하면서 하겠습니다. 다음 곡은 또 제 노래 준비했습니다. 이십춘기라는 노래 준비했고요. 이 노래도 어쿠스틱으로 편곡을 했어요. 발매된 것은 또 다른 버전인데 오늘 또 처음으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. 또 다 춘기라는 게 있어요. 그죠? 이십 춘기, 삼십 춘기, 사십 춘기, 오, 육, 칠, 팔, 구십 춘기, 백 살이 돼도 춘기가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다 지나갈 거라고 믿고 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또 제 노래 이십 춘기 들려드릴게요. 어, 익어간다는 건 당황스럽게 그치지. 떨어지기 전에 어서 조금 더 힘내야 해. 조금만 더 뒤처지긴 싫으니까. Oh, 어른이 된다는 건 멋진 일이야 틀림없지. Oh, 아니 사실 모르겠어. 두려워 겁이 나도 짐을 챙겨야만 하는 외로운 사람인 걸까. 이럴 수가 우와우 움직인 마음을 다 찔러버려 나. 그래 너는 그렇게 달아나겠지. Yeah. 어른도 아이도 아닌 그 중간 어딘가 지금 이대로 난 멈췄으면 좋겠어. 우와우 이대로. Oh, 열 번 해가 가면 그땐 정말 어른이겠지. 불안한 오늘은 모두 떠올리면 기특했던 어린 시절 그랬었지. 웃으며 말할 수 있게. 이럴 수가 우와우 움직인 마음을 다 찔러버려 나. 그래 너는 그렇게 달아나겠지. Yeah. 어른도 아이도 아닌 그 중간 어딘가 지금 이대로 난 멈췄으면 좋겠어. 우와우 이대로.
아직까지 아무것도 몰라서 미안해. 근데 내가 다 모른다 생각하면 착각. 날 먹어갈 때마다 모르는 척할 일이 더 많지. 두려워하는 것들은 돌아와 부정적으로. 후회해도 과거는 바뀌지 않아. 흘러가는 대로 살게도 신경 쓸 게 너무 많아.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. 이럴 수가. 우바우 움츠린 마음을 다 찔러버렸네. 그래 너는 그렇게 달아나겠지. Yeah. 아, 어른도 일도 아닌 그 정도 아닌가. 지금 이대로 난 멈췄으면 좋겠어. 우와우 이대로 언젠가 달라지겠지. 나도 어른이 되겠지. 아파도 견뎌야겠지. 오늘도 달려갈 거야. 감사합니다. 어쿠스틱으로 처음 해보는 거예요. 여러분 처음 듣는 거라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강예영.